자, 오늘 새로운 엠블럼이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뭐가 업데이트가 됐나 한번 보러 갈까? 비트가 끊기지 않게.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잖아. 책임져. 모르겠고. 소중한 알 오지마. 나 터뜨린다. 어? 터져버린다. 이거 생태학습공원에 알 안 터뜨리는 그거네. 액티비티 매니아. 효과가 있는 아포칼립스의 스테이지를 100번 클리어했을 경우 지급하는 엠블럼이다. 양심이 없네. 장마전선. 아포칼립스 생태학습공원 스테이지를 모든 팀원이 죽지 않고 우산 좀비 no kill 상태로 클리어 시 지급하는 엠블럼이다. 양심이 없네. 곰 3마리. 아빠곰, 엄마곰, 애기곰. 이거 아트홀에 있는 곰좀비? 그걸 이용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풍랑주의보. 팀 내 모든 인원이 크리처 버드에게 피격당하고 모두 살아남은 상태로 클리어 시 지급하는 엠블럼이다. 뭔 소리야? 그러니까 크리처 버드한테 맞고 맞았지만 살아남은 상태로, 그러니까 죽었다 살아나야 되네. 클리어 시 지급한 엠블럼. 특수부대. 팀원이 모두 죽지 않고 아포칼립스 아트홀 4스테이지 보스전 클리어 시 지급하는 엠블럼이다. 이것도 좀 양심이 없어. 찰나의 파티. 파티가 빨리 끝나버려서 아쉽다. 이거 뭐 사이키클럽에 관련된 엠블 같네. 솔로 언데드 마스크. 나는 여전히 혼자다. 그렇지. 이거다. 오늘 이거다. 이게 제일 만만해 보여. 한번 해보도록 하자. 방제. 나는 혼자다. 게임 생성. 자, 난이도 노멀로 바꿔주고. 자, 스타트하자. 직업은 스포트라이트가 제일 나으려나? 잠깐만. 탤런트를 해서 도박을 해봐. 일단 엑스트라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스포트라이트나 탤런트 중에 하나를 하면 될 것 같은데, 탤런트 가자. 자, 첫 번째는 poisoner 괜찮다. 오케이, 오케이. poisoner로 독을 쓴 다음에 거리를 벌린 다음에 분신 마스크를 치는 거야. 좋았어, 좋았어. 일단 어차피 혼자 깨기 때문에 상자를 깰 필요가 없지. 개인적으로 소녀 좀비는 조금 위협적인 것 같아서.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그렇지. 잠깐만. 뭔가 위험한데. 잠깐만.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기요? 오이, 됐다. 가소로운 자식들. 그렇지. 아래로 내려가지고 이거나 먹어라. 자, 그대로 꼬린. 아하, 아하. 그렇지. 자, 시작하자마자 한 방 먹여주고 멀리 이동한 다음에, 그렇지, 한 방 때리고 얘도 한 방 때리고 얘, 아이고. 자, 한 방 먹여주고 두 방 먹여주고 한 방 때리고 한 방 때리고 한 방. 어이? 아니, 데미지가 생각보다 좀 낮다. 일단 거리가 머니까 오케이, 이렇게 하자. 이게 낫겠다. 자, 대시 같은 거 조심해주고. 그렇지. 야, 생각보다 시간이 촉박한데?
잠깐, 19초 너무, 너무 촉박한데? 내 포이즈넌 실패인가? 그렇지, 쟤는 깨져. 안돼! 잠깐만. 아, 내가 너무 여유 부렸어. 안돼, 5초! 잠깐만, 잠깐만. 이거 포이즈너의 지속딜을 이용한 전략은 실패고 그냥 극딜로 가자. 아씨, 아씨. 그렇지. 스포트라이트로 왔어. 오, 야, 데미지 차원이 다른데? 아씨. 아, 이 가면 자식 이번엔 진짜 불태워주겠어. 최대한 거리 벌려주고. 아! 그렇지. 잠깐만. 왜 안 먹혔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멀리서 때려주고, 요거 깨고. 다시 멀리서 때려주고, 얘 깨버리고. 아, 아슬. 자, 마저 깨버리고. 좋았어. 아직 20초나 남았어. 그렇지. 마지막 하나. 좋았어. 끝났어, 끝. 이 자식. 가라! 오케이. 클리어. 오, 솔로 언데드 마스크. 디자인 괜찮은 것 같은데? 자, 가스도 받고 한번 착용을 해볼까? 나는 여전히 혼자다. 착용. 자, 오랜만에 클랜 룸으로 가서 감상을 해보자. 아, 엠블이 손으로 가면을 박살내는 그런 형태구나. 자, 오늘 언데드 마스크 솔로 엠블럼을 한번 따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엠블럼을 한번 도전해볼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뿅.